나, 나 그런 기억나는 내, 내가 있잖아요. 그 다음에 그 천군 백군 달리기 하는데 마지막 계주에서 내가 추월당해서 졌거든요. 초등학교 때. 그거 얼마나 힘든 건 줄 아시죠? 그때 그런 나와 모두 악수하고 다니는 꿈 같은 걸 꿨어요. 내가 가서 그 어린 나하고도 악수하고 되게 괴로워하던 나하고도 악수하고 그랬겠다. 힘들었겠다. 어, 그래 네가 이런 데는 이유가 있겠다. 그 남들은 안 알아줘도 나는 너를 알아줬어야 되는데 운다고 머리만 쥐어박았구나. 머리 띵하다고 화낸다고 그랬구나. 사실은 아이스크림을 먹은 건데. <laughs> 어, 뭐 그런 경험이 지금 요즘 마음이 좀 편안해진? 그렇다고 뭐 지금 제가 무슨 완전히 뭐 어디 수행하신 분들처럼 평정심을 늘 유지하는 건 아니고요. 아직도 화도 나고 가끔 자존감이 떨어지는 것 같은 느낌이 들 때도 있지만 예전보다 훨씬 더, 어, 네, 좀 편해요. 내가 나를 좀 친구처럼 대해줄 때, 좀 이해해 줄 때. 세상 사람들이 다 내 마음 모른다 그러는데 그건 당연한 거잖아요. 세상 사람들이 내 마음을 어떻게 알아? 알면 더 큰일이지. 내 마음 몰라준다! 그런데 세상 사람들이 다 내 마음 알아주면 얼마나 끔찍하겠어요. 여기, 여기 길거리 나가는데 힘드시죠? <laughs> 어제 있었던 일 지금 보입니다. 많이 지치시겠네요. 그래도 골치 아파요. 그런 고마운 내가 나에게 돼줄 필요가 있다. 적어도 자기가 자기에게 그래야 된다. 네, 그런 시간을 좀 많이 드렸으면 좋겠다. 제가 생각하는 자존감을 높이는 방법은 저는 그런 거라고 생각해요. 근데 이건 저한테 적용되었던 것이기 때문에 모든 사람에게 적용된다고 장담할 수는 없습니다. 하지만 제 걸 물으셨으니까 제 걸 답한 거예요. 네. 네.